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이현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우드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. 아이언도 잘 치시고 유틸리티도 잘 치시는데 우드에서 막히지 않으시나요? 오늘은 그 어려운 우드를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우드는 쓸어쳐야 된다고 많이들 얘기하시죠. 네, 맞습니다. 쓸어치는 것이 맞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어, 우드는 이 솔이라고 하는 이 밑면이 넓적하기 때문에 이 넓적한 면을 잘 이용하셔야 되는데요. 가장 첫 번째로 쓸어치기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 어드레스 때 헤드 모양을 잘 서주셔야 돼요. 이 있는 그대로의 헤드 모양을 그대로 놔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그대로 놓게 되면 헤드가 살짝 열리는 모양이 올바른 모양입니다. 근데 보통은 이 있는 그대로의 모양이 아닌 이렇게 닫아서 핸드 퍼스트가 된 모양의 어드레스를 많이 하시고 계세요. 왜냐면 헤드가 열리게 되면 아무래도 더 들어칠 것 같고 슬라이스가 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어드레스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. 이 어드레스를 있는 그대로 이 헤드 모양을 해주셔야 이 밑면이 지면을 잘 활용해주면서 쓸어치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헤드가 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지 않으니까요. 이렇게 있는 그대로 올바르게 놓으시면 됩니다. 이제 쓸어치기 쉽게끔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인데요. 우드는 좀 길기 때문에 팔로우 스루를 다른 스윙보다는 훨씬 길게 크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당겨지면 탄도가 낮아지거나 들려맞는 공이 많이 쉽게 나오기 때문인데요. 보통 많은 분들이 이 들려맞는 공 때문에 이 우드가 어려우셔서 이 클럽을 안 잡고 계시죠? 그렇다면 지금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팔로우스루를 좀 더 길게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팔로우스루를 길게 하는 연습을 하시면 당기거나 들리는 문제점을 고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연습 방법으로 골린이 탈출하세요.